냈다, 냈다 틀렸나 봐요.
비, 비중이라고 하지 않나요? 이거? 비중? 비중이라고 하잖아?
이죠?
비중? 아닌가? 뭐 과학적 용어로 이거 뭐라고 하던데? 물속에서 무게가 달라지는 걸 까먹었네요.
아, 까먹었어요.
음, <laughs> 그래. 물속에서 금은 구, <coughs> 십구분의 일만큼, 구리는 팔분의 일만큼 무게가 덜 나간다라는 거는 어떤 생각을 하면 되느냐? 이거야. 이렇게 생각해 볼게. 이게 십구 그램짜리 금이야. 십구 그램짜리 금이야. 십구 그램, 십구 그램?
어,
조금 슬프네요.
구리는 황금도 아닌가?
십구 킬로그램이라 합시다.
황금속
그건 아니.
생각만 해도 좋네요. 십구 킬로그램짜리 금이야.
네.
지금 이렇게 들고 있으면 몇, 몇 킬로그램?
십구.
십구 킬로그램. 이걸 물속에 넣으면 물속에서 무게 좀 몇 킬로그램?
십구 킬로그램.
아니,
일 그램,
아이씨.
아,
일 킬로그램,
저대로.
문제 보고 생각 좀 해보라고.
일 킬로그램.
일, 일
그,
하, 진짜 이런 식으로 할래?
킬로그램, 일 킬로그램.
왜요?
문제 똑바로 봐. 물속에서 금은 십구분의 일만큼 덜 나간다고.
네.
아, 그 십팔.
그렇지. 얘가 지상에서 재면 물속이 아니라 그냥 여기서 재면 십구 킬로그램이야? 물에다 넣고 무게를 쟀어. 그럼 몇 킬로그램 나간다는 얘기야?
팔.
십구분의 일만큼 덜 나간다 그랬잖아. 그럼 몇 킬로그램이 된다는 얘기야?
팔.
십팔 킬로그램이 나간다는 얘기야.
네.
이해 가 안 가?
네.
이 문제 그런 말이잖아 지금.
네.
아, 이게 이거 책 좀 읽어요. 이게 한국말 해석이 안 돼갖고 어떡합니까? 어? 나도 한국말 배운 지 얼마 안 됐지만 니들은 오래됐잖아.
네.
네?
이, 아휴 참 좀 걱정이네. 금은 십구분의 일만큼, 구리는 팔분의 일만큼 무게가 빠진다고요.
네.
덜 나간다라는 건 그 말인 거잖아.
네.
Understand이야?
네.
네.
응? 금과 구리만으로 이루어진 합금이 있대요. 금과 구리만으로 이루어진 합금이 실제 무게가 천팔백이십사 그램이래.
네.
어떤 무게, 어떤 게 있는데 이게 딱 이게 둘로 나눠. 하나는 여기 금, 금이 좀 더 많은 거 좋으니까 금. 여기가 구리. 됐어?
네, 그럴 리 없지 않아요?
이해 가 안 가?
네.
그 금 무게가 얼마인지는 몰라. 그다음 구리 무게가 여기서 얼마인지는 모르는데 이거 두 개 합쳐갖고 얼마 나온다? 천팔백이십사 그램이 나온다는 얘기라고요.
천팔백이십사. 네.
네.
아, 이 정도만 해도 미지수 뭘로 세워야 될지 감이 오지 않아?
네.
네.
금 X.
이 정도 상상을 할 수 있잖아.
네.
금 X.
그래. 금, 그 합금에, 이 합금의 금의 무게를 뭐라고 잡자?
X.
금의 무게를 엑스 그램이라고 잡고, 그 다음 구리의 무게를 뭐라고 잡자?
구리. Y.
Y.
구리의 무게를 와이 그램이라고 잡았을 때, 그럼 X랑 Y랑 더해버리면 뭐가 나온다라는 거야?
네.
천팔백이십사가 나온다라는 식 하나는 건졌고,
어, 나
네.
두 번째는 물속에서 무게가 천육백칠십삼 그램이 나왔다는 얘기지?
맞췄네.
네.
저 천육백칠십삼 그램이 어떻게 나왔느냐라기보다는
네.
네.
변화량이잖아.
네.
변화량.
네.
기계적으로 대답하면 안 되지.
Good. 내가 그 얘기가 딱 하려고 그랬어. 변화량을 얘기한 거잖아. 변화량. 변화가 얼마큼 변화했어? 천팔백이십사에서 천팔백이십사에서 천팔백, 네 자릿수 뺄셈이니까 선생님은 되겠지만 니들이 안 될 수 있으니까 내가 이렇게 빼줄게. 그럼 어떻게 돼? 천육백칠십삼 빼면 일, 여기는 오, 이렇게 나오죠.
백오십일. 네.
변화량이 백오십일 그램이지.
네.
저 백오십일 그램이 뭐야? 빠진 거지.
네.
빠진 거잖아.
네.
어디서 빠졌어? 엑스 그램의 십구분의 일만큼하고 와이 그램의 십, 아니, 팔분의 일만큼의 무게만큼 빠진다. 그러니까 그 빠진 무게가 백오십일 그램이라는 거잖아.
네.
다시 한번 백오십일은 어떻게 나온다고?
십구분의
십구분의 일 x랑 팔분의 일 y랑 더하면 백오십일 나오는 거죠.
플러스
이거 문제 또 다르게 한번 바꿔볼까요, 선생님?
네. 아니.
아니, 바꿀 수 있어요. 봐봐.
<laughs>
작년에 금무게, 작년에 금무게가, 작년에 금무게가 x고 작년에 구리 무게가 y야.
네.
응? 그 작년에 금이랑 작년에 구리 무게를 합쳤더니만 천팔백이십사가 나왔대.
네.
아니, 작년에 남이라고 해봐. 작년 남학생, 작년 여학생.
네.
그 작년 올해 총수는 천팔백이십사 명.
네.
그럼 올해는, 올해는 작년에 비해 십구분의 일만큼 줄었고, 작년에 비해 구리는 어떻게?
네. 네.
여자는 팔분의 일만큼 줄었대.
네.
그래서 뭐가 되었대? 천육백칠십삼이 되었대.
네.
이런 상황이라면 내가 전체 인원 갖고 식 세우라 그래서 변화량 갖고 식 세우라 그랬어.
변화량.
지금, 지금 before after를 기준으로, 전과 후를 기준으로 변화된 거를 얘기하고 있는 거잖아.
네.
그러면 식을 내가 어떻게 세우는 게 좋다? 숫자가 안 커지는 게 좋으니까 변화량 갖고 식 세우라 그랬잖아.
네.
무슨 말 하는지 이해 가 안 가?
네.
그럼 변화량 갖고 식 세우자고. 변화량이 백오십일 그램이니까 천육백칠십삼 그램 자체보다는 백오십일 그램이라는 변화량이 어떻게 나왔는지 생각해보자 이거지.
네. 네. 네.
만약에 천육백칠십삼 그램으로 내가 식을 세우고 싶다면 어떻게 식을 세울 수 있을까라는 걸 여러분들 스스로 생각해 봤을 때 네라고 대답하는 학생들이 식을 세우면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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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안 했어요. 저 이번에 안 했어요.
그 네라는 얘기를 제일 많이 했던 하은 양이 천육백칠십삼으로 저는 식을 세우고 싶어요 라고 해서 팍팍 우긴다면, 자, 하은아, 천육백칠십삼 그램으로는 도대체 어떻게 식을 세울 수 있을까요?
어, 십, 아, 뭐 남자 목소리인 줄 알았어.
얘기하시지?
십, 아니, 잠깐만요.
십.
십, 십구 분에
십구 분의, 그렇지, 십구 분의 오.
오. 뭐야?
십구 분의, 그 다음?
뭐야? 야, 뭔 팔이야.
이건 변화된 최종 총량이잖아.
네.
변화돼서 어떻게 됐냐고. 그러니까 한마디로 뭐야? 금 원래 있던 무게에서 십구 분의 일이 빠졌으니까 얼마가 남았다는 얘기야.
엑스 마이너스 일?
백오십일.
아니, 아니, 아니. 자, 그 무게가 얼마큼 있는데 여기서 십구분의 일이 빠진 거야. 그럼 얼마가 남았어?
네. 십구 분의
생각나는 대로 얘기해. 괜찮아.
십팔.
그래, 십구분의 십팔이잖아. 이해 가 안 가?
아.
이해가? 옳다구나 하고 얘기하는구나.
아니, 수어가 수어가 알려주세요.
십구분의 십구분의 십팔 엑스잖아.
네.
네.
그럼 여기는 어떻게 돼 하나? 다 나왔는데 이 새끼. 팔분의 칠 와이. 이거 둘이 더하면 뭐가 나온다는 거야?
Y.
천육백칠십삼이라는 총량이 나온다는 거지.
네.
근데 숫자 크잖아요. 이해가? 숫자가 커서 이거 골치 아프다고. 미안하지만 내가 이걸 이렇게 풀어봤거든.
네?
얼마나 골치 아플까 싶어서 한번 풀어봤어, 심심해서. 그냥 안 되더라고. 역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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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화량 갖고 식 세우는 게 좋겠구나.
아니, 저걸 왜?
이게 이런 거를 내가 심심해서 풀어봄으로 인해서 아, 내가 여러분들한테 제대로 가르치고 있구나 라는 걸 이제 스스로 깨닫는 거지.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뭐, 뭐 갖고 식 세우라고? 변화량 갖고 식 세우라고.
변화량. 왜 십구와
저, 근데 저거 솔직히 계산기로 해야 되지 않아요?
아니야.
이거요? 아, 이거, 이거 계산기로 할 필요 뭐 있습니까? 십구하고 팔에, 십구하고 팔의 최대, 최소 공배수가 얼마입니까?
아.
저 그거 물어보려 했는데.
어, 백오십이.
얼마예요?
네?
십구
어.
팔, 구, 칠십이, 팔이 백오십이지.
백오십이 맞아요.
응, 어, 그죠?
그럼 백오십이 곱해주면 되는 거지.
아니에요, 지금.
이다 진짜
이거 좀 골치 아프잖아, 그지? 그러니까
백오십일 곱하기 백오십이가 몇이지?
요거 갖고 식 세우는 게 훨씬 나을 거야.
근데 왜 자꾸 네.
알겠죠? 이거는 그렇게 하는 거야. 안 나오면 계산 나올, 답 나올 때까지 한번 해봐.
나도 아까 그거 계산해봐. 이거 백오십이 곱하기.
안 나와요?
뭐가요?
안 나옵니까? 이거 계산해줄까?
네.
계산 한번 해보자 이거. 그래, 한번 해보자.
천육백.
대신에 천육백칠십삼으로는 안 하고 천육백칠십삼에다가 백오십이를 곱해주는 그런 짓은 하지 맙시다.
정한 암산을 할 수 있대요.
어, 그래. 그러면 하은이가
너무 많이 나왔다, 너무 많이.
음, 하은이가 할 수 있으면 계산 담당이었던 선우도 할 수 있다는 얘기죠.
와, 아 이런.
일단 계산 한번 해볼게요. x 플러스 y가 천팔백이십사가 나온 건데 요거 백오십이, 삼, 구, 이십칠, 오십칠, 사, 구, 삼십육, 칠십육.
네, 백오십 곱하기 백오십이 몇이지? 응, 백오십 곱하기 백오십만 알면 할 수 있어요.
얘 안, 뭐 안 나오네. 백오십이만 팔, 구, 칠십이, 백오십일을 곱해야 되겠네. 백오십일 곱하기 백오십이냐?
네.
어, 이거 곱하면 얼마 나올까?
남자친구 백오십, 아닌데?
이, 삼, 오, 일은 오, 오, 이십오, 칠, 일, 이는 일, 일, 오, 일.
구삼육이? 구삼백이. 뭐지?
이거 맞나요?
네.
음, 그럼 하면 어떻게? 이, 오,
이, 오.
오, 팔, 이, 이.
팔, 구. 그 다음에 얘는 이, 이, 이만 이천구백오십이?
와우.
맞는지 확인해 보세요.
어,
맞을 겁니다.
맞겠죠?
이만 이천이요?
음.
이거 다 맞을 거예요.
야, 이 괘씸한 놈들, 이놈들도, 이놈들도 식을 안 써놨네요. <laughs> 계산하는 거.
얘네요?
우리가 계산하지 뭐.
저거 이, 오, 팔, 구, 칠, 아, 맞네.
아니야, 이, 이, 이만 이천구백오십이?
네.
한번 해봐, 그냥. 자, 볼게요.
네요.
이거 이만 이천, 이만 이천구백오십이. 이게 얼마 나오는 거야?
네.
그럼 여기 팔 엑스지?
네.
그럼 십구 와이고.
이렇게 나오네.
네.
숫자가 진짜 너무 크긴 크다. 아니야?
너무 지저분한데요?
어, 그럼 여기 x 플러스 y는 얼마야?
십으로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x 플러스 y는 천팔백이십사인가요?
십오까지? 네.
네.
음.
아, 팔, 팔.
팔로 곱해요.
이거 팔, 또, 또 팔 곱해야 돼? 아, 진짜 정말. 팔 곱해봅시다.
이것쯤이야 식을 좀 써야 돼.
그럼 팔 엑스 플러스 팔 와이 이거 좀 써놔야 되겠다. 팔, 사, 삼십이, 삼 올라가고 팔, 이, 십육, 그 다음 팔, 팔, 육십사
오. 유.
아, 수학 선생님이긴 해야지.
이렇게 나와버리겠네. 맞나요?
네.
네.
나도 못하는 거 선생님한테.
또 대충 맞겠죠? 둘이 이렇게 빼면 어떻게 돼?
그거 좀 이상한데? 맞아.
십구 와이에서 아니야?
마이너스 십일 와이는
잠깐만, 팔, 마이너스 십일 와이가 어?
어.
뭐가 이상하네요?
맞죠? 맞잖아요.
선생님의 최후.
아, 이게, 이게.
어, 잠깐 스톱.
아니.
맞아요.
아니, 저기 끝이 영이잖아요.
이런? 조용.
아,
잠깐만, 잠깐만 스톱.
근데 이상한
뭐 식이 잘못됐나?
아.
아, 소리 음수가 나오길래 이상하다. 근데 빼면 얼마?
음수가 나오고.
아, 아니지, 아니지. 밑에 거에서 위에 거 뺀 거니까. 십일 와이는 얼마 나와? 이거 빼면 영이지.
네.
영, 사.
그 다음에 오에서 구 빼면 오에서 구 빼는 거죠.
아, 오에서 곱 빼는 거예요?
오에서 구 빼야지. 밑에 거에서 위에 거. 오에서 구 빼면 얼마야? 내가 다 해?
아니요.
계산 안 해 빨라?
육.
오, 아, 육.
육. 그 다음에 하나 빌려줄 테니까 팔이지.
네.
팔에서 오 빼면 팔에서 오 빼면 삼이냐?
삼. 삼. 네.
네.
음, 그 다음에 이에서 사 빼면 팔.
팔.
이렇게 나오겠네.
공, 육.
맞아요?
네.
그럼
잠깐만, 삼, 팔. 아, 나 항상 했어.
팔천삼백육십. 팔천삼백육십을 십일로 나누면 칠 들어가면 칠십칠, 그 다음에 오십육. 이게 뭡니까?
뜨드드든.
그러니까 제가 약간 이상했죠.
왜 안 돼요?
아,
저 계산을 잘못한 것 같은데?
이거 계산 잘못한 것 같은데.
네, 그렇습니다.
이걸 맞춰왔으면 큰일 날 뻔했어.
아, 그, 그러게.
숫자가 이렇게 좀 지저분하게 나와갖고
에이씨,
답이 뭔데요?
그러게.
영 빼면 육이지. 그 다음 팔, 삼 안 빌려줬으니까 팔,
아까 백오십일 곱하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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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여섯 시 지났.
이, 오, 사, 구, 이, 팔천삼백육십 맞는데?
잠시만.
분수 나오는 거 아니에요?
눈이 안 보인다.
자연수요?
자연수일걸?
몇 번을 멈추는 거야? y는 얼마나? 십일로 이거 나눠져 버리면 팔천삼백육십 나누면 어떻게? 칠 들어가니까 칠십칠, 육십육 남으니까 칠백육십 나오는 거 맞네요.
네.
x는 얼마 나옵니까? 아씨, 여기다 넣으면 되죠?
X는 네.
네.
칠백육십 빼봐.
팔백.
천, 천육십사.
네.
아유, 복잡하다.
네.
답은 얼마?
네, 네.
천육십사.
예.
네.